근데 일단 좀 많이 떨리고요. 지금 밥을 먹고 와야 되는데 먹다가 체할까봐 밥도 못 먹고 왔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많이 긴장되는데 일단은 마운드에 스트라이크를 던진다는 생각으로 시구를 할 거고요.
저는 뭐 맞추는 그런 거보다 떨지 않고 저도 방망이를 좀 휘두르는 <laughs> 좀 이쁘게 나오는 모습으로 될 수 있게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.
네, 우리 넥센히어로즈 너무너무 팬이고요. 앞으로도 더 왕팬이 될 것 같고요. 앞으로 더 화이팅 해주시고 우승까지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덜 떨리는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나오기 전보단 아무래도 무대 체질인가? <laughs>
<laughs> 근데 올라갔는데 홈보다는 스트라이크를 좀 던지고 싶어가지고 근데 던졌는데 제가 봤을 때 스트라이크였거든요. 그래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
저도 되게 좀 떨 것 같았는데 아무래도 어떻게 나오는지 되게 궁금하고요. 그리고 이런 좋은 추억 얘기해 주신 저기 하늘안과 관계자 여러분하고 넥센히어로즈 관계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넥센 히어로즈 화이팅!
넥센히어로즈 화이팅!